안녕하십니까. Indonesia Specialist 이다바우스 김입니다. 오늘은 로얄 자카르타 골프 클럽에 왔습니다. 자카르타의 명문 골프 클럽이 아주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 로얄 자카르타가 아시아에서는 다섯 번째, 전 세계에서는 백 대 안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골프 클럽은 공군, 공군이 가지고 있는 한림 골프장, 그 바로 옆에 원, 투가 있었는데 이건 바로 쓰리에 해당하죠. 쓰리에 해당하지만 바로 비행기 활주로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김포공항, 지금은 이제 새로운 공항이 있으니까 김포공항 옆에 있는 그런 골프 클럽이죠. 그래서 원래 공항 주변에 원, 투가 있었는데 이건 쓰리를 멋지게 개발해서 로얄 골프 클럽, 그래서 피지에이 게임, 엘피지에이 게임도 유치하고 아시아 마스터스 게임도 유치하는 최고의 명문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잠시 쉬고 있지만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제일 높은 골프장입니다. 오늘 안에 들어가서 살짝 보겠습니다. 가시죠. 클럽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자고라위 고속도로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보고르로 가는 고속도로죠. 그래서 인도네시아 제일의 고속도로, 우리나라 치면 경부 고속도로에 해당하는 자고라위 고속도로는 우리나라 현대건설이 만들었습니다. 옛날 우리 정주영 회장이 와서 만든 거죠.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제일 먼저 생긴 고속도로 자고라위, 그 당시는 이 차선이었지만 지금은 굉장히 발전해서 뭐 팔 차선, 왕복 팔 차선까지 구간도 있고, 그 옆에는 이제 모노레일도 조만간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로얄 골프 클럽 이 클럽하우스에서 본 전망이 아주 좋죠. 멋집니다. 여기는 유리알 그릴입니다. 그래서 퍼팅 잘못하면 쓰리 퍼팅, 포 퍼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살벌한 그린이죠. 피지에이 우리 그린이라 그러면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골프 클럽입니다. 여기는 특이하게도 투자 개념으로 회원을 모집합니다. 일반 회원권도 판매를 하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지분을 투자해서 수익 배당까지 받는 그런 형태의 골프 클럽입니다. 특히 여기는 한국, 우리나라 지분이 많이 투자돼 있어서 만약 한국 지분이 코로나 끝나고 조금만 더 투자된다면 우리 한국 사람이 대주주가 돼서 대표이사로 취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시간 되면은, 어, 투자 유치에 대해서도 잠시 한번 좀 시간을 내볼까 합니다. 로얄 골프 클럽 한림 원, 투, 쓰리, 한림 쓰리에 해당하는 공군 골프 클럽이었습니다. 아주 멋진 경치죠. 경치 한번 쭉 볼까요? 아주 넓은 페어웨이, I love you 인도네시아가 보입니다. I love you 인도네시아는 이제 곳곳에 이렇게 돼 있죠. 아주 큰 강과 같은 호수가 있어서 구 번 홀, 십팔 번 홀, 마지막 홀에서 방향에 정확한 자신이 없으면은 공을 빠뜨릴 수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특히 여긴 인프라도 훌륭해서 라커룸, 마사지룸 이런 것들도 굉장히 고급 호텔 수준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할림 쿠스마 공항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옛날 김포공항, 현재도 국내에서는 많이 이용을 하고 있지요. 인도네시아 공군 소속 공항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West, North, South 세 개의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물일곱 개의 홀을 가지고 있습니다. Nine hole, nine hole, nine hole. 서쪽, 북쪽, 남쪽, 동쪽만 빼고 nine hole, 스물일곱 개의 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유행인가 봐요. 어디 가도 I love you 인도네시아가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멋진 관광 포인트는 전부 I love you 인도네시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물일곱 개의 넓은 이 홀을 우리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퍼팅 연습하는 퍼팅 연습장이죠. No chipping please. Chipping 연습은 딴 곳에서 해달라고 합니다. 자, 지금 로얄 골프 클럽 코로나로 인해 잠시 주춤했지만 이 보고르로 가는 이 자고라위 길, 이 자고라위 라인에 여기서부터 한 열네 개의 골프장들이 쫙 있습니다. 주로 이렇게 산악으로 돼 있어서 uphill, downhill이 굉장히 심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팔십 타 친다 그러시는 분들 여기 오면은 공 아주 많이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평지에서 샷을 하지 않고 uphill, downhill 이렇게 돼서 아주 정확한 그런 샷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필요한 그런 곳들이 이제 쭉 시작돼서 이 로얄부터 시작해서 보고르 라인으로 가면 리버사이드, 자고라위, 에메랄다, 그리고 구능굴리스, 전에 영상 올린 보고라야, 란짜마야까지 쭉 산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산악지대로 시작되는 첫 지점 바로 로얄 골프 클럽입니다. 아시아 오, 아시아 오 대 골프, 전 세계 백 대 골프장 안에 들어가는 명문 골프장이었습니다. 자카르타를 방문해 주시면은 이 로얄 골프 클럽은 오다 가다 꼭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습니다. 음식도 한국 음식이, 한국 메뉴가 있습니다. 아주 맛있죠.
로얄 자카르타 진입로 간판입니다. 아주 멋지게 금장으로 잘 해놨습니다. 이렇게 간판을 지나게 되면은 항공기 유도등이 보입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공항이다 보니까 공항 바로 옆에 활주로 옆에 있다 보니까 항공기 유도등을 따라서 쭉 들어가면 됩니다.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중순입니다. 이월 십육일부터 자가격리를 칠 일에서 삼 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삼월까지는 편하게 삼 일만 자가격리를 하면 되고, 삼 일간 자가격리를 끝내고 피씨알 검사 음성 나오면은 곧장 인도네시아에서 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년 남짓한 오래된 코로나 시즌이 이제 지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얄 자카르타 골프 클럽도 그동안 많이 정체되어 있는데 새로운 코로나 이후를 준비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로얄 자카르타 클럽은 다른 클럽과는 달리 홀과 홀 사이를 천연 나무들로 조경을 해서 공들을 같이 쓰지 못하게, 넘어가지 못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어웨이를 여러 개 쓰는 분들은 여기서 방향성을 상당히 조심해야겠습니다. 사월부터는 이제 자가격리를 없애지는 쪽으로, 그리고 풍토병으로 이제 코로나를 넘기려고 하니 제발 그렇게 되기를 우리 다 같이 간절히 빌어봅니다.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는 인도네시아 댕기열이나 여러 풍토병들이 오미크론과 함께 상당히 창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겁에 공포에 휩싸여서 트라우마에 빠져서 지금 많이들 움직이고 않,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가 별로 막히지 않네요. 자, 이렇게 로비 앞에는 연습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연습하러 찾아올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연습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들어가서 연습장 어, 몇 타석인지 얼마나 넓은지 한번 나중에 촬영해 보겠습니다. 바로 들어가기 전에 왼쪽이 연습장, 그리고 로비로 바로 우회전해서 올라가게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발리 스타일로 선과 악이 늘 공존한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지 골프 클럽이나 이런 일반 건물들을 하얀색, 검은색으로 많이들 짓고 있습니다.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발리 힌두의 개념이죠. 역시 저번에 스다유 골프 클럽처럼 여기 자카르타 골프 클럽도 하얀색, 검은색으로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여느 골프 클럽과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로비에서 backdrop 골프 클럽을 놓고 들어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피씨알 검사는 당연히 하고 뿌둘리 린둥이 체크를 합니다. 과연 넓은 땅덩어리답게 그물이 없습니다. 삼백 미터가 넘는 길이에 주변에는 나무로 그물을 대신하고 있고 마음 놓고 공을 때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얼마나 땅이 넓으면 이렇게 그물 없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로얄 골프클럽 연습장입니다. 스물한 개의 타석이 있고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은 우리 일반 게스트들은 오십 개 육만 루피아, 백 개 십육만 루피아 정도 하네요. 일단은 지금 자카르타에서 조금 멀어서 북가시 쪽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거리가 좀 있는 연습장이라서 주로 군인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쫙 보시면 연습하기에 아주 잘 돼 있죠. 그래서 로얄 골프클럽 연습장이었습니다. 거리도 마찬가지 거의 삼백 미터까지 쭉 돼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올렸던, 어, 골프 아일랜드의 스다유 골프클럽 연습장처럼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땅이 얼마나 넓으면 이렇게 이 그물이 없겠습니까? 아주 훌륭한 연습장입니다.
페어웨이나 그린 그리고 벙커의 모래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코로나 시즌을 겪으면서 클럽하우스 같은 건물들이 약간 낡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들에 대한 관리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 그린이나 페어웨이 그리고 주변의 조경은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벤트를 위한 여러 홀들 그리고 스위트룸들을 갖춘 것이 거의 호텔급으로 보입니다.
라커룸은 과연 투자 개념의 회원권답게 이름이 써있는 전용 라커룸도 보입니다. 그리고 스파 마사지 시설도 훌륭하고 사우나도 같이 설비를 갖췄습니다. 온탕 시설도 갖췄는데 현재 코로나 때문에 온탕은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인도네시아 골프장은 우리 한국인들이 먹여 살리고 있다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방문을 못하니까 보통 이 코로나 시즌에 골프장들 분위기들이 다들 침울합니다. 이제 올해는 골프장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자가격리도 이제 사월부터 없앤다고 하니까 거기에 기대를 걸어보고 인도네시아 골프장 특히 주중에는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팔아줬는데 마찬가지 로얄 골프 클럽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지분 투자도 무사히 잘 이루어지고 우리 한국인 전용 골프장으로 거듭나기를 한번 기원해 봅니다. Indonesia Specialist, 오늘은 세계 백 대 골프 클럽에 들어가고 아시아에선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로얄 자카르타 골프 클럽이었습니다. 진입로만 한 오 분가량 가야 되는 어마어마한 넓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공항 근처에 있기 때문에 항공기도 자주 뜨고 내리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기억에 남는 곳입니다. Indonesia Specialist, 오늘은 로얄 자카르타 골프 클럽이었으며 다음에는 또 다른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